공지사항을 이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짜장짬뽕입니다. 반갑습니다. 로또 989회차 전국 복방자료 총 6곳, 주목된 숫자 제외수 찾기, 그리고 마지막에 예상수까지 한번 같이 보여드릴 텐데요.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989회차 먼저 보시기 전에 988회차 복귀부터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988회차에도 역시나 6곳이었고요. 6곳에서 당번 당점수가 2번, 13번, 20번, 30번, 31번, 41번, 보너스 번호 27번이 나와주었고요. 중복수 한 번에서 2번, 31번, 41번 3수가 나왔습니다. 중복수 두 번에서 보너스 번호 27번, 중복수 3번에서 3번에서 13번, 20번이 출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복수 4번 제외수에서 30번이 아쉽게도 여기서 한 수가 출연했고요. 1번, 9번, 12번 이렇게 제외수가 나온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중복수 4번에서 이렇게 한 수씩 이렇게 출연을 하고 있는데요. 최근 들어 한 번씩 계속 출연하고 있기 때문에 중복수 4번에서 제외수로 또 가져가는 것보다는 이렇게 예상수로도 한번 보는 것도 나쁘지 않게 이렇게 한번 보고 있고요. 이렇게 번호가 많이 나올 경우에는 예상수를 한번 생각해 보는 게 좋겠습니다. 987회차에도 보시면 여기서 두 수가 나와 주었고요. 986회차에도 한 수, 이렇게 41번 한 수가 나와 주었습니다. 이렇게 최근 들어 계속 나와 주었기 때문에 이번에 중복수, 만약에 중복수가 숫자가 이제 이런 경우 이제 한 수, 두 수 정도 나올 경우에는 제외수로 한번 가져가되, 이렇게 많이 쏟아져 나오는 번호들은 예상수로도 한번 봐줘야 될 것 같고요. 그럼 989회차에 총 6곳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집 5번, 11번, 17번, 18번, 22번, 29번, 33번, 35번, 43번, 44번. 지난주차 한수 13번이 적중이 되었고요. 두 번째로 4번, 7번, 12, 13, 17, 22, 25, 28, 40, 42번. 지난주차 한수가 30번 적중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집 3번, 5번, 10번, 17, 21, 24, 32, 38, 40, 44번. 네 번째 집 3번, 4번, 6번, 8번, 10번, 11, 12, 13, 18, 19, 22, 24, 26, 28, 32, 34, 35, 36, 38번, 40, 42, 45번. 지난주차 2번, 13번, 20번 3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집 2번, 3번, 5번, 7번, 10번, 11, 15, 17, 19번, 21, 23, 25, 30번, 32, 33, 38, 39, 40, 43, 45번. 지난주차 무려 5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집 1번, 4번, 7번, 12, 15, 17, 22, 26, 28, 20, 28, 32, 35, 39번, 42번. 지난주차 30번 한 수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총 6곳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보시기 전에 여기 다섯 번째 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집, 5수가 이렇게 많이 적중이 되었죠. 최근 들어서 한번 보시면 행운 숫자를 이렇게 모아봤습니다. 최근 들어 989회차, 88회, 987, 986, 985, 980 연달아서 이런 식으로 여기 3수, 3수, 여기는 4수, 그리고 또 이어서 4수, 이번 주에 또 5수나 이렇게 적중이 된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최근 들어 행운 숫자가 성적이 매우 좋습니다. 그래서 행운 숫자 번호들을 유심히 봐주시면 좋겠고요. 지난주차 제가 또 말씀드렸죠. 행운 숫자 여기 집에서 유심히 봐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고요. 역시나 이번에 5수나 이렇게 나온 걸 볼 수가 있겠네요.
그러면 제외수 찾기 중복된 숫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6곳을 중복수로 이렇게 나열을 해서 합계를 해봤고요. 중복이 한 번도 6곳에서 한 번도 안 된 숫자 9번, 14, 16, 20, 27, 37, 41번, 중복수 한 번에서 1번, 2번, 6번, 8번, 20, 23, 29, 30, 31, 34, 36번, 중복수 두 번에서 13, 15, 18, 19, 21, 24, 25, 26, 33, 39, 43, 44, 45번, 중복수 세 번에서 3번, 4번, 5번, 7번, 10번, 12, 12, 28, 32, 35, 38, 40, 42번. 그리고 최근 들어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에서 제외수로 이렇게 많이 나와주고 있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난주차에 4수가 모두 제외가 되었고요. 이때도 987회차, 이때도 모두 다 제외가 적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986회차에도 마찬가지 여기도 제외가 되었었고요. 최근 들어 중복수 한 번도 안 된 숫자에서 제외수가 쏟아져 나오니까 여기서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눈여겨봐 주시고요. 그리고 중복수 4번 제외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번에서 17번이 나와주었고요. 17번 중복수 4번 제외수에서 22번 한 수가 나와주었습니다. 이렇게 한 수씩 나와준 번호들은 제외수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회차 때처럼 이렇게 여러 개 숫자가 여러 개인 숫자들, 이 숫자들에서 많이 나오면 예상수로 한번 참고나 또 해보고, 이렇게 한 수씩 나오는 번호들은 제외수로 가져가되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복방자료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예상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분홍색이 이월수고요. 5주간 출연번호 파란색, 10주간 미출연번호는 초록색, 15주 미출연번호는 보라색이 되겠습니다. 색깔별로 참고를 해보시고요. 단번대에서 1번, 2번, 6번, 10번대에서 13번, 20번대에서 25번, 30번대에서 31번, 40번대에서 41번이 되겠습니다. 이월수로는 4수가 이렇게 나와주었고요. 4수에서 유심히 보면 2번이 500회에서 16회로 23% 확률이 나타내고 있고요. 제일 높은 확률을 나타내고 있는 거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뒤로 41번이 10회로 14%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요. 989회차 강력수 19수가 되겠습니다. 파란색 번호는 여기 보시면 5주간 출연번호, 5주간 출연번호죠. 단번대에서 3번, 4번, 7번, 10번, 10번대에서 11, 15, 16, 17번, 20번대에서 23, 28번, 30번대에서 32, 33, 34, 37, 38번, 40번대에서 42, 43, 44, 45번. 네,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989회차에는 여기서 보시면 20번대가 좀 많이 저조하죠. 20번대에서 전멸이 될 확률이 좀 있다고 이렇게 한번 보고 있고요. 20번대 전멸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전국 복방자료 총 6곳과 예상수 모두 다 보여드렸고요. 여기까지 한번 잘 참고하셔서 조합 잘 하셔서 좋은 결과 있길 바라겠습니다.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